오늘 읽어드릴 책은 새로운 나의 발견, 치유의 삶, 한영임 저자의 마음속 아이를 부탁해입니다. 한영임. 남편과 공동 경영하는 빅셀마트 대표이자 현업에 더욱 도움이 되고자 국립창원대학교 경영대학원에 재학 중이다. 힘든 시절을 거치며 요가를 통해 제2의 삶을 찾았다. 현재 서부청사, 창원교도소, 기업체 등에서 마음코칭 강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창원 소규모 요양시설에서 요가 강사로 봉사하고 있다. 마르지 않는 학교열로 다양한 교육을 이수하여 신앙송가, 창업지도사, 사회복지사, 장례복지사, 스포츠댄스 지도사로서 다채로운 삶을 쌓아가고 있다. 파트 1 가면 벗어던지기, 파트 2 진짜 나를 찾아서, 파트 3 마음코칭이란 무엇인가, 파트 4 마음코칭 이렇게 시작해라, 파트 5 마음코칭 심화. 파트 1 가면 벗어던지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가장 잘한 일은 두 가지다. 첫 번째는 남편을 만나 결혼한 것이고 두 번째는 요가를 만난 것이다. 나의 과거는 아버지의 교통사고, 어머니의 죽음, 조카의 죽음, 동생의 죽음으로 숨쉬기조차 힘든 나날의 연속이었다. 그럴 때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는지 원망과 분노로 가득 찼다. 이런 내 삶을 180도 바꿔놓은 게 바로 요가이고 나를 바로잡아준 것도 요가이다. 요가를 만나지 않았다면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생각해보면 끔찍하다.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몰라서 자책하고 남편이나 아이들에게도 비수가 되는 말로 상처를 주었을 것이다. 요가를 매일 1시간씩 한다. 능숙히 잘하다기보다는 매일 밥을 먹듯 자연스러운 생활의 일부가 되었다. 요가를 하는 동안만큼은 잡념이 사라지고 오로지 내 몸이 요가에 합일된다. 그동안 공부했던 요가, 코칭, 마음수련 이 세 가지를 접목해서 마음코칭이라 명하고 나만의 브랜드로 강의를 하고 있다. 주로 교도소, 서부청사, 기업체에서 강의를 한다. 마음코칭을 통해 나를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다. 나에게 사랑이 충만해지니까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며 행복하다. 고집이 세고 이기적이었던 나에게 엄청난 변화가 아닐 수 없다. 조금 더 일찍 마음 코칭하는 방법을 알았더라면 더 많은 날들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을 것이다. 타인의 시선. 나는 슈퍼마켓을 운영하고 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다. 남편이 IMF 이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고 사업을 해보고 싶다고 했다. 그 사업이라는 것이 하필 슈퍼마켓이었다. 그동안 물류 유통 쪽으로 일을 했으니 그 분야를 가장 잘 알고 있으며 자신 있는 일이라고 했다. 이 일을 하려면 가장 먼저 나의 동의를 구해야 했고 일을 도와달라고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나의 첫마디는 못해였다. 장사라고는 해본 적도 없고 가족이나 친지 중에도 그런 업을 하는 사람이 없었기에 더욱더 겁이 났다. 갑자기 우리 동네 슈퍼마켓 아줌마가 생각났다. 나도 모르게 고개를 가로저었다. 자녀들도 큰애가 9살, 작은 애가 6살이었다. 큰애는 아침마다 준비물을 챙겨줘야 했고 학교를 보내고 돌아서면 1시쯤 집으로 돌아왔다.
작은 애는 유치원생이라 엄마의 손을 많이 필요로 했다. 사실 그 무엇보다 내가 자신이 없었다. 부끄러움이 많아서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목소리도 작고 10번을 생각해봐도 도저히 자신이 없었다. 계속 설득하다 안 되니까 나중에 남편은 무릎을 꿇고 당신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 일은 안 돼. 조금만 도와줘 라고 했다. 내가 승낙하게 되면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었다. 자녀들에게 소홀할 것이 불보듯 뻔히 보였고 조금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일 속에 파묻힐 것이 훤히 보였다. 가족여행은 꿈도 못 꿀 일이고 설 추석에도 일하는 모습이 자동으로 그려졌다. 한마디로 인간답게 사는 것을 포기해야 한다는 말이었다. 그래서 더욱 완강히는 못한다고 고집을 부렸다. 남편은 가장으로서 처자식을 먹여 살리는 일이 더 중요했고 나는 어머니로서 자녀들을 챙기고 보살펴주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며칠 동안 집안 분위기는 살얼음판이었다. 남편은 아침 8시에 집을 나가서 저녁 12시에 들어왔다. 처음엔 학교 도서관에 가서 고시 공부하는 줄 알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모른 채 했다. 그러기를 한 달이 되는 날 진지한 표정으로 소주 한 병을 식탁 위에 놓고 남편은 나를 불렀다. 남편의 표정과 소주를 보는 순간 나는 그 어떤 말에도 넘어가지 않을 것이고 내가 이기리라 마음을 단단히 먹었다. 남편은 크지도 작지도 않은 목소리로 조곤조곤 말했다. 한 달 동안 시장 조사를 했고 점포도 마음에 드는 곳을 눈여겨보았단다. 사업계획서를 내밀고 앞으로 10년 동안 구상을 한 것을 보니 애쓰는 모습에 그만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나도 모르게 열심히 도와줄게 이 말이 튀어나와 버렸다. 내 입에서 승낙이 떨어지자 남편은 바쁘게 움직였다. 당장 아버님께 전화를 드리고 같이 점포에 가보자고 했다. 창원대학교 앞 큰 도로가 아니라 한 블록 안에 있는 주택지였다. 아버님과 나는 그 점포를 보고 기절할 뻔했다. 골목 안이 너무 어둡고 조용했기 때문이다. 이런 곳에 무슨 때려치워라. 아버님의 첫마디였다. 나는 그때도 속으로 아버님이 제발 아들의 고집을 꺾어줬으면 싶었다. 남편은 시장 조사를 하면서 이 골목으로 많은 학생들이 지나가는 걸 보고 자기도 놀랬다고 한다. 지금은 사람이라고는 없는데 말이다. 대낮이라 학생들이 학교에 있으니 당연히 조용하다는 것이었다. 아버님과 나를 데리고 다니면서 원룸 주택의 전기계량기를 보여주었다. 한 가구당 전기계량기가 10개에서 어떤 집은 15개도 있었다. 그만큼 거주하는 사람이 많다는 증거였고 아버님과 나는 오히려 남편에게 설득을 당하고 말았다. 남편은 할 수 있다는 확신에 차 있었고 아버님도 나도 남편의 고집을 이기지 못했다. 우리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점포를 계약했다. 점포 전세는 왜 그리 비싼지 전세를 걸고 나니 돈이 한 푼도 없었다. 간판이며 전기조명, 진열장, 냉장고 등 기본적인 것만 견적을 뽑아도 많은 비용이 필요했다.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의 마트를 정리한다기에 중고 제품을 사기로 했다. 간판과 전기조명은 중고가 없어서 새 것으로 준비하고 진열장과 냉장고는 중고로 준비를 하는데 자금이 부족해서 아버님께 부탁을 드렸더니 살고 계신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해주셨다. 그때의 고마움은 평생 잊지 못한다. 그래도 자금이 부족해서 친정아버님께 부탁을 드렸다. 경운기 사고로 다리를 못 쓰시는 아버지가 무슨 돈이 있겠는가. 아버지는 목발을 짚고 은행에 가서 영농자금 대출을 받아서 기꺼이 돈을 마련해 주었다.
내가 용돈을 드려도 모자랄 판에 목돈을 받아 집으로 오는 내내 눈물이 쏟아졌다. 어찌 보면 모험이었다. 우리 부부를 믿고 도움 주신 두 분께 온 마음을 모아서 감사를 드렸다. 우리는 어찌됐든 성공해야만 했다. 우리가 망하면 양쪽 부모님들마저 같이 망하는 거니까. 주사위는 던져졌는데 어깨가 무거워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였다. 난생 처음으로 대나무가 꽂힌 집에 점쟁이를 찾아갔다. 이상한 그림들과 알록달록한 색감들, 점쟁이의 얼굴 표정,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무서웠다. 사업운이 있는지 성공할 수 있는지 궁금한 것을 물어보았다. 돌아온 대답은 사업자 등록을 할 때 남편 이름으로 하면 힘들고 내 이름으로 하면 괜찮을 거란다. 우리는 한 줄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점쟁이가 시키는 대로 했다. 힘을 얻어서 남편과 함께 사업할 매장을 청소했다. 매장 안에 잡화, 생필품, 우유, 라면 등 물품들이 들어와 자리를 잡자 모습이 어느 정도 갖춰졌다. 다행히 이런 제품들은 한 달 후가 결제일이라 그나마 숨통이 트였다. 다행히 죽으라는 법은 없는 모양이다. 모든 준비가 끝났고 드디어 개업을 했다. 아침 8시에 매장 문을 열었다. 그때부터 고객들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이 광경에 놀라움과 기쁨이 섞여서 남편과 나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점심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짜장면을 대충 시켜 서서 먹는 둥 마는 둥 했다. 이 동네에는 큰 마트가 없었고 가격이 비싼 편의점만 한 개 있었다. 주부들과 원룸이 있는 직장인, 학생들은 우리 매장에서 싼 가격에 물품을 구입할 수 있다는 것에 오히려 감사를 표했다. 처음이라 요령도 없었고 누가 코치해주는 사람도 없이 맨땅에 헤딩이었다. 개업하기 전 카운터하는 연습을 매일 1시간씩 했는데도 바빠서 빨리 하다 보니 버벅대기도 하고 실수도 했다. 제일 힘든 건 내가 걱정했던 바로 그 상황이었다. 고객들에게 인사를 할 때 목소리는 개미소리요 얼굴은 홍당무가 되어 귓불까지 빨개졌다. 동네 어르신 한 분은 새댁은 장사 체질이 아니구먼 하셨다. 나도 이 일을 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다는 말은 하지도 못하고 여전히 얼굴을 붉히고 있었다. 남편은 옆에서 목소리를 크게 해라. 얼굴은 왜 그리 빨개졌냐며 잔소리를 했다. 그럴 때마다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었고 남편이 얄밉기도 했다. 남편은 왜 저리도 당당하고 목소리가 큰지 부럽기도 했다. 아마 이때가 우리 부부 사이 상하관계 시작이자 부부싸움의 출발점이 되었던 것 같다. 근 6개월 동안 얼굴 빨개짐 현상은 계속되었다. 다행히 남편의 예상은 적중했고 매달 시댁 친정에 대출이자를 붙여드리고도 많은 돈이 쌓였다. 돈이 쌓이는 만큼 몸을 바쁘게 부려야 했다. 끝도 없는 일에 질식할 것 같은 날도 많아졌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할 일이 10배 이상 많았다. 하루는 큰아이가 하교하는 시간쯤 갑자기 비가 쏟아졌다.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다. 학교에 가서 딸을 태우고 오라고 했다. 남편은 지금 창원이 아니라 시외로 빠져나와서 그럴 처지가 아니라고 말했다. 가게 문을 잠그고 우산을 들고 학교로 갔어야 했는데 고객들이 계속 오는 통에 그러지를 못하고 일만 하고 있었다. 딸아이는 물에 빠진 생쥐처럼 머리부터 운동화까지 다 젖은 채 가게 안으로 들어왔다. 딸이 다녀왔습니다 라는 말보다 엄마 미워 이렇게 말을 했다라면 덜 미안했을 텐데 비를 맞은 딸의 모습을 보고 가슴이 미어졌다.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다. 아이들이 어려서 가게 안쪽에 작은 방을 만들어 놓았는데 딸아이는 나를 부르지도 않고 스스로 알아서 옷을 갈아입고 있었다. 바쁜 엄마를 부르지 못한 딸의 마음을 어땠을지 그때는 가늠이 되지도 않았다. 손님이 없을 때 잠시 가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한참을 안고 있었다. 잠시 뒤 손님이 불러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얼굴에 미소를 짓고 달려가 일을 했다. 이런 날은 웃고 싶지도 않아도 억지로 웃어야 했고 아이들과 시간을 못 보내준 것이 미안해서 마음이 아팠다. 남편이 들어오기만을 기다렸다가 들어오자마자 더 많은 투정과 화를 대포 쏘듯 쏘아붙였다. 다음부턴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이 아이를 챙기든지 내가 챙기든지 둘 중 하나는 해야 한다고 말했다. 돈과 자녀, 이 두 가지를 놓고 볼 때 당연히 자녀가 더 중요한데도 우리는 돈을 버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자녀들에게 이런 부분을 챙겨주지 못하는 데에 화가 났다. 보호자인데 보호자 역할을 제대로 못해줄 때. 남편과 실컷 싸우고 나서 방으로 들어와 잠든 딸아이를 안고 소리 없이 눈물만 흘렸다. 큰 소리로 울고 싶었으나 아이들이 깰까봐 밖에서 일하고 있는 남편이 마음 상할까봐 그러지를 못했다. 다음날 눈을 뜨면 하루 종일 일만 하다가 저녁이면 지쳐서 잠들기가 반복되었다. 아침밥은 대충 계란 프라이, 김, 김치로 챙겨서 아이들 학교 보내고 점심은 학교에서 먹고 오니까 그나마 편했다. 저녁은 하루 중 가장 바쁜 시간이라 피자나 통닭, 김밥을 시켜서 아이들에게 주었다. 일만 하다가 남편하고 싸우고 저녁이면 아이들의 잠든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리며 잤다. 미안한 마음에 가여운 마음에 베갯잎을 적셨다. 사업을 시작하고부터 지금껏 자녀들을 못 챙겨준 것이 손으로 꼽을 수도 없이 많았다. 자녀들 앞에서는 언제나 죄인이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새로운 나의 발견, 치유의 삶. 과연 한영임 저자가 어떤 계기로 바뀌게 되었는지, 나를 발견하고 치유의 삶을 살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마음속 아이를 부탁해 한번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